안녕하세요, 모험왕 별입니다. 오늘은 드론으로 촬영하는 방법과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접이식 드론 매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현재 이 년째 매빅 프로를 무사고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매빅 드론을 파신 분이세요.
저렴하게 드론을 구매하기 위해 중고장터에서 미개봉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매빅! 비비비!
하셀블라드 캠을 장착한 매빅 투 프로가 나왔는데 매빅 원을 리뷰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성비가 좋기 때문이죠. 두 기체의 차이라면 이미지 센서의 크기 정도인데요. 야외 촬영이 대부분인 상황에서 센서의 크기가 의미가 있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드론 촬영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드론을 띄워야 하는데요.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위성 신호가 잡혀서 옵티모드가 뜨기 전까지는 드론을 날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뜻밖의 조종 불능 상태가 됐을 때 지피에스에 찍힌 좌표를 보고 원점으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드론을 띄울 때는 사람이 없는 장소에서 띄우는 게 좋습니다. 조종기를 만지지도 않았는데 드론이 한쪽으로 흐른다면 칼리브레이션을 다시 맞춰야 합니다. 드론 촬영 시 높은 곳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주변 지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촬영 시에는 이렇게 조종기를 휙휙 움직이면 절대 안 됩니다. 아무리 짐벌이 달려있다 해도 화면이 휙휙 돌아가면 머리가 아프기 때문이죠. 구도를 잡은 후에는 정지하거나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시각적으로 안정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움직이는 물체를 추적할 때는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동으로 따라다니는 기능이 있지만 아무래도 완벽하진 않으니까요. 드론 비행 시 가장 중요한 점은 비행이 가능한 곳에서 날려야 한다는 것이죠. 비행 금지 구역은 드론플라이 등 관련 앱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좀 더 부드러운 영상을 위해 카메라 렌즈에 엔디 필터를 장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름다움을 보는 눈인데요. 이건 저도 잘 안되기 때문에 뭐라 <laughs> 하기가 죄송해요. 일정 시간 비행을 하다 보면 배터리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경고음이 울리는데요. 일반적인 촬영 시 경고음이 울리기 전에 촬영을 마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매빅 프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두둥! 와, 이게 박스가 너무 커서 제가 들고 오는데 와, 진짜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습니다. 이게 드론이죠, 요거? 우후! 아, 빠떼루, 빠떼루. 야, 배터리가 뭐 주먹만 하다. 되게 크네. 프로펠러 여기 있다. 이렇게 들었다, 프로펠러가. 유에스비 케이블?
라는 케이블이에요. 이거는 충전기 연결하는 케이블입니다. 자동차 시거잭에 꼽는 충전기. 오, 이거 그거네. 뭐야, 조종기. 이게 조이스틱 같다. 엑스박스 삼백육십이네 이거. 뭐 되게 흉악하게 생긴 게 있다. 이거 뭐야. <laughs> 그래, 이렇게 피고 날개를 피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오, 됐다 됐다 됐다. 밑에도 뭐가 있네. 뭐, 뭐야 이거. 오, 이 카메라다. 여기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여기에. 이게 날 수 있을까? 생각보다 되게 무거운데? 그래서 이제 뭐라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매빅을 오픈했다면 가장 먼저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는데요. 펌웨어를 업데이트할 때는 반드시 배터리를 백 퍼센트 충전하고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배터리가 모자라 중간에 뻥나면 되돌릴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펌웨어를 어떻게 업데이트하냐고요? 일단 스마트폰에 DJI Go 앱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DJI Go라고 입력하고 앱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아쉽게도 DJI Go 앱은 영어로 나오는데요. 영어가 좀 되시는 분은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요. 영어를 모르시는 분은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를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됩니다. 펌웨어를 업데이트했다면 다음은 calibration입니다. 매빅에는 지피에스 센서, 자기장 센서 등 여러가지 센서가 있는데요. 그런 센서를 초기화하는 작업입니다. 여기까지 했다면 드론을 바로 날릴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 한강에 가서 바로 날렸습니다. 하지만 평소 기계치이거나 방향감각, 운동감각이 없으신 분들은 미리 유튜브 영상을 충분히 보고 날려주세요. 잠깐! 드론을 날리기 전에 가장 주의해야 될 점, 바로 비행 금지 구역을 확인하는 겁니다. 아무 데서나 드론을 날리다간 엄청난 벌금을 맞고 심한 경우 철컹철컹 잡혀갈 수가 있어요. 앱스토어에서 비행 금지 구역이라고 치면 비행 가능한 지역과 불가능한 지역을 알 수 있는 앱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했다면 상당히 귀찮은 상태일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날리고 싶겠죠. 날리면 됩니다. 아, 네. 아, 이거는 드론에다가 붙이면 되는 건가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안내센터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신청을 하면 돼요. 바로 뭐 인터넷 예약을 안 하고 바로 왔는데 이 신청이 되네요. 우측에 그 잔디밭이 있어요. 이 우측 잔디밭에서만 드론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
달려? 크랭크도 크랭크 크랭크 카본도 아니고. 무서워서 못 가겠다.
넓은 공터에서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느낌 오실 거예요. 여러 가지 자동 비행 모드들도 있으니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